아, 삼 편까지 갔네. 알람 울려가지고. 음, 안 끊기고 그냥 멈추면 얼마나 좋을까? 됐다. 예쁘게 잘도 잘랐다. 잘도 잘랐다. 잘렸다. 음, 핑크색은 조금 더 자르죠. 예쁜데. 자, 조금 남기고 나중에 또 써야 하니까. 다 쓸 건 아니고 조금만. 이번에는 별, 이번엔 별, 보라별. 보라별 안에 약간, 약간 하얀 별? 같은데? 음, 음. 이 정도면 괜찮으려나? 조금 더만 자르자. 뭐 엄청 예뻐 죽겠구만. 됐다. 음, 이번에는 약간 딸, 약간은, 약간 도, 약간 뭐라고 하지? 뭐라고 하지? 약간, 그, 뭐지? 약간 빨간색 안에 하얀색 약간 번쩍번쩍거리거든요, 모양이. 대충. 그런 모양인데. 그리고. 근데 여기다가 예쁜 꽃도 넣을 거예요. 자, 다 잘랐으면, 음. 자, 여기 이거 넣어놓고, 이번에는 꽃. 이번엔 약간 개나리처럼 생겼지만 잎이 다섯 개라는, 다섯 개라는 그런 노란 꽃. 응?
음. 볼 모양 예쁘다. 음, 이 정도면 되려나? 뭐 여기 안에 다른 토핑 예쁘게 많이 있으니까 일단 이 정도 하고, 자, 이렇게 하고 일단 폴머블레이는 집어넣고 여기 안에 있는 토핑을 씁시다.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쑤시개에다가 목공풀을 약간 묻히고 조금 여기 토핑에다가 살짝 묻혀서 원하는 데다가 묻히면 돼요. 이런 식으로. 괜찮지?
음. <coughs> 다 놓으니까 그냥 여기 내가 다른 토핑만 쓰자. 음. 하트 뿅뿅. 음, 그러고 보니 하늘색이 많이 없네. 있긴 있는데. 하늘색도 여기저기다가 많이 붙이자. 괜-, 어떠나요? 괜찮죠?